오늘을 사는 이야기, 여기는 맨디라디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맨디라디오, 저는 맨디입니다. 처음 남자친구를 만날 때 우리가 연애 중이라고 말하는 건 어렵지 않았지만 그걸 사랑이라 부르는 데는 조금 어색했습니다. 사랑이라 그러면 뭔가 더 있을 것 같았습니다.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 목숨까지 바치는 뭔가는 아니라 하더라도 손잡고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니고 같이 웃고 이야기하고 만나지 않을 때는 얼른 보고 싶다고 얘기하는 것보다 더 엄청난 뭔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. 남자친구가 외국인이라 그랬었는지 그런 생각도 종종 했습니다. 나의 완벽하지 않은 영어로 나는 내 남자친구의 얼마만큼을 알고 만나고 있는 걸까? 남자친구가 한국 사람이었고 그래서 내 언어로 좀 더 편히 남자친구를 알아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도 나는 이 사람을 만나고 있을까? 감정이 더 깊어지고 남자친구가 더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 행복이 혹시라도 끝이 날까 불안해질수록 너무 깊이 빠지지 말라는 주위의 조언을 들을수록 사람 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저에게 말하기도 했었죠. 헤어지고 나서 한참을 힘들어하면서는 이 또한 그냥 남들도 다 하는 한낮 연애였을 뿐이라고 저를 다독이기도 했었습니다. 헤어짐에 무뎌지고도 한참이 지난 어느 날 가까운 다른 도시로 여행을 떠났는데 우연히 들린 호스텔 숙소에서 여러 외국인 친구들과 어울릴 기회가 생겼습니다. 그러다 한 친구가 눈에 들어왔죠. 헤어진 남자친구와 정말 놀랍게도 똑 닮은 사람이었습니다. 어떻게 저렇게나 닮았지? 싶어서 조금 멀리서 찬찬히 그 얼굴을 뜯어보는데 그냥 눈물이 날 것 같았죠. 사랑을 하면서도 사랑이 뭔지 몰랐고, 사랑을 하면서도 그 사랑을 의심했었고, 사랑을 하면서도 한낮 연애일 뿐이라고 말하던 생각이 많던 저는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찾아온 큰 감정의 동요를 느끼며 제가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랑이라는 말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음을 알게 됐습니다.
작년에 통화를 하다 남자친구가 우리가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온다면 그때는 내가 데이트를 하자고 해도 될까? 라고 묻는 말에 아니, 나는 그거보다 더 하고 싶은 게 있어. 나는 너랑 살아보고 싶어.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. 요즘은 거리낄 것 없이 틈만 나면 사랑한다고 말하고 나는 네가 좋아 죽겠다고 얘기합니다. 예전에 저였다면 나는 이 사람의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지? 나는 이 사람을 얼마나 알고 있긴 한 거지? 그런 반응들이 줄지어 이어졌을 텐데 생각 많은 제가 다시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됐을 때 생각을 좀 줄이고 더 많이 표현하기로 한 거죠. 인생이 참 안 풀리고 힘들던 어느 밤, 그냥 그 친구가 너무 보고 싶고 그리워서 울면서 잠들던 밤을 저는 기억합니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한 사람만 있으면 참 좋겠다 싶었던 그 밤이 저에게 다시 준 기회라면 이번에는 차고 넘치게 표현해야죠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개인적인 얘기를 오늘 많이 했는데 라디오 하면서 이제껏 사실은 다 제 개인적인 얘기 한 건데 이번 방송은 뭔가 모르게 쑥스럽네요. 그래도 가장 개인적인 이야기가 또 여러분들이 가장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라디오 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 느는 속도도 좀 더 빨라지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처음 뵙는 분들도 더 많아지고 있어서 이번 한 주 참 기분 좋게 보냈습니다. 저번 방송 제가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지울까 말까 했었는데요. 뭔가 좀 뻔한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고 하고 싶었던 이야기와는 조금 다르게 제가 마무리를 지은 것 같아서 좀 그런 아쉬움이 많았습니다. 그래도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댓글 보면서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. 부족한 저를 안고 계속 나아지려 노력하면서 맨디라디오 열심히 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늘 함께 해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이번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한 주도 좋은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찾아오시는 길이 더 편하실 거고요. 사연 있으신 분들은 hellomandyradio@gmail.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, 우리 또 만나요. 이상 맨디였습니다.